안녕하십니까. 우리 동네 유튜브입니다.
어, 유튜브 하나 올릴 생각나.
지금 행복나무에 꽃이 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아주 잘 보이는데 나무를 살짝 돌려보겠습니다.
어, 왜 돌려? 왜 그냥 놔둬. 오, 넘어지잖아. 아유.
받침이 안 됐네요. 손으로 받치면 되지요. 애견마한테 지금 혼나고 있습니다. 꽃 형태가 저기 꽃몽오리가 하나 또 맺히네요. 나이 먹어서 그런가 꽃이 좋아요 이제. 짠짠짠 짜자자자잔. 오, 넘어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. 아, 다시 원위치로 해놓겠습니다.
언니, 저 김 봐봐. 언니 문자 봐봐, 문자. 언니,
오늘은 바로 받침목을 해줘야 되겠네요.
우리 네 방에 앞에 그 저 이 층에 그 행복나무 하나 있잖아.
됐어.
네 거라고 네 방에서 꺼내놓은 거. 네 몫으로 그거 해놓은 건데 그게 그 꽃이 피었어. 백 년에 한 번 있을 것만 있어.
짠, 보이시나요?
그게 꽃이 피면은
집에 행운이 온답니다.
어, 그 하나는 지금 두 개 피어 있고 하나는 매, 맺어 있고 그래. 세 개.
꽃몽오리 하나 맺힌 거 보이나요?
나는 자꾸 저번에도 와- 올라왔는데 뭐 그거 매달려 갖고 있길래 얘네들이 장난감 꽃 있잖아.
보이시나요? 저기
그거 뽑아놓은 줄 알았어.
여기까지입니다. 지루하세요.
그래갖고 오늘 또 이상하다.
오늘 비가 엄청 옵니다.
이상하다 하고 오늘은 가서.